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은퇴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 다섯 가지만 실행한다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절대적으로 반드시 하셔야 되겠죠? 자, 부의 인문학이라고 하는 책을 보게 된다면요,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 아주 잘 오십시오 하고 아우토반을 깔아놓은 것이죠. 아주 싱싱 달려갖고 지옥문을 두들기게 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러한 그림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쇼핑 목적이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쇼핑 목적을요, 어떤 사람들은요, 무엇을 사러 갔는데 백화점 지하부터 시작해서 10층까지 전부 다 섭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뭐냐면요, 쇼핑 목적이 윈도우 쇼핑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가지고 싶은 것을 사는 것을 쇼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쇼핑이라고 하는 것은 그게 아니죠. 필요한 것들만 사는 것이 바로 쇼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생필품을 산다 이랬을 때 가지고 싶다, 저거 가지고 있으면 기분 좋겠다, 뭐 이러한 것 때문에 산다면 사재기가 돼버리는 것이죠. 필요 없는 것을 사재기가 된다면 과소비가 되는 것이고요. 너무 많은 물건을 사면 썩어나겠죠. 하지만 꼭 필요한 것만 사는 것이 알뜰 쇼핑의 기본이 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다시 또 쇼핑 말고 이번에는 건강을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될까요? 당연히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나쁜 것을 반드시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것을 굳이 따라 먹지 않아도 됩니다. 찾아 먹지 않아도 되겠죠. 나쁜 것을 피해야 된다. 그러면 어떤 것이 대표적으로 나쁠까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요, 과음했을 때 술, 아니면 담배, 기름덩어리, 마약, 아니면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라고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인스턴트 식품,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당분이 많은 단 거라고 하는데요. 당분이 많은 음료라든가 기타 등등, 빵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있겠죠. 정말로 당분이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단 거라고 하는 거요, 영어로 이렇게 씁니다. 단 거, danger라고 쓰죠. 근데 단 거의 당은요, damn이라고 하는 goddamn이라고 있죠. 이런 제기랄, 이런 뜻의 영어 단어가 당이라는 거 아십니까? 댕이죠, 댕. 그 다음에 프랑스 말로는요, 위험하다는 뜻으로 dangereux, dangereurx라고 합니다. Dangereux, 당주랴. 당을 많이 먹으면 위험해진다는 뜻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정말로 이렇게 몸에 안 좋은 음식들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근절해 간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꺼번에 다 없애야 됩니다. 천천히 어느 세월에 그걸 다 없앨 수가 있습니까? 특히 금연이라는 거요. 하루에 한 개씩 줄여야지 절대 못 줄입니다. 한꺼번에 왕창 싹둑 하고 절대 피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야만 금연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안 그렇다면요, 조금씩 줄인다면 절대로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몸에 안 좋은 것들 모조리 근절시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없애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노후 준비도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불효불급한 상품들 쇼핑하듯이 막 사재기 하듯이 하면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 괜히 듣기 좋은 말 갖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보험 및 금융상품들 가입하면은 굉장히 부자 될 것 같다 이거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몸에 안 좋은 그것들 모조리 다 회피하면 되겠죠. 그래서 위험한 것을 모조리 회피한다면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노후 준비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원칙에 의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비자만을 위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스타트, commençons, comencemos, 開始や,皆さん一緒に始めましょう. 자, 노후준비 5계명이라고 제가 명명을 했습니다. 뭐 감히 5계명인데요. 정말로 계명처럼 여러분 따라 하신다면 거의 다 노후준비에 성공할 수 있다고 전 자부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알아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럼 하나씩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노후준비에 성공하려면 1계명이 되겠습니다. 연금보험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거 무슨 일이냐? 우리나라 수천만 명이 연금보험 가입했습니다. 20대, 30대한테 노후준비 뭐로 할 거냐 그랬더니 5, 60%, 7, 80%가 다 연금보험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그 노후준비에 실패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연금보험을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다 노후준비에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1990년대에 연 7.5% 복리 상품이 있었습니다. 연복리 상품, 유배당 상품이죠. 이런 상품 빼고는 2000년대 이후의 상품들 무배당 상품입니다. 그 다음에 공시이율형 상품이라든가 변액연금이라든가 최저보증연금이라든가 4%, 5%, 6%, 7%, 8% 확정금리 달리연금보험이라든가 달러연금이라든가 모두 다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엄청난 사업비하고 보증비용, 기타 비용들, 펀드 비용들 이런 거 엄청나게 뗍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세월에 이게 수익률이 나겠습니까? 공시이율 상품 같은 경우 10년 납 같은 경우 10년 거의 돼야지 원금 나올까 말까 하는데 공시이율 떨어지면 14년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변액연금이라고 가입했더니만 14년 동안 마이너스가 납니다. 20 몇 년 동안 겨우 매년 0.23%밖에 수익이 안 납니다. 이런 상품 가입하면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되지 않습니다. 최저보증연금이라는 것, 확정금리 연금이라는 거, 그 호박에 줄을 그은 겁니다. 공시율 상품보다 더 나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금 지급 준비금 준비율이요, 4.4%대 초반이라서 거의 연금 지급 시기 시점에 그 25년 아니면 300개월 동안 이자 한 푼 안 주고 고객의 돈을 쓰겠다는 보험사의 아주 횡포가 있죠. 그러니까 황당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연금 개시 이후에 받게 되는 연금액은요, 현재 가치가 똥값입니다. 물가상승률을 고려했을 때 20세 때 만약에 65세 시점에 300만 원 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45년 뒤에 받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가치는요, 물가 뭐 3%만 잡더라도 300이 아니라 30만 원밖에 안 될 수 있고요. 또한 100세 때도 300만 원 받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3만 원도 안 될 수 있고요. 물가가 좀 더 올랐다. 3천 원도 안 될 수 있고요. 100세를 넘겼다. 300원도 안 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연금보험 가입하면 여러분 폭망이겠죠. 두 번째, 바로 노후준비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요, 혹시라도 연금보험 가입한 건은 모조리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건을 해지할까요? 바로 이번 달에 가입한 거, 그 다음에 3개월 이내 된 거, 바로 이번 달은요 청약 철회하면 됩니다. 3개월 이내라면 품질 보증 위반으로 청약 해약을 취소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 문제가 된다면 민원 해지를 걸어서라도 해지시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납입 완료된 거 당연히 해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납입 완료되고 나서 10년 기다렸더니 연금 개시가 다음 달에 된답니다. 해지해야 됩니다. 바로 내일 연금 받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가서 내일 가서 연금 받지 말고 일시금으로 해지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래서 그렇다면 모든 연금보험 다 해지해야 하란 말이냐? 맞습니다. 그랬더니만 지금 5년밖에 안 내가지고 해지하면 손해가 500만 원, 1000만 원 납니다 하고 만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원금 도달하는 앞으로 5년 정도 더 기다리면 원금 도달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5년 동안에 1000만 원 손해 났는데 5년 돈을 더 내고 기다리면 원금이 된다. 그때까지 기다리겠다. 가장 어리석은 판단이죠. 바로 지금 해지해서 해지환급금 갖고 투자하시고요. 저축하시고 5년 동안 내는 돈 다시 투자한다면 5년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원금만 나오겠습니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취할 수가 있으니까 지금 손실이 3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 난다. 괜찮습니다. 바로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원, 2억 원, 3억 원, 30억 원 이 손해나는 거 어떻게 감당하시겠습니까? 지금 해지하는 것이 손해를 가장 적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버스를 잘못 타고 갔다. 바로 내려야죠. 그걸 어떻게 20정거장 더 가서 거기서 내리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안 됩니다. 세 번째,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보유하고 있는 보험 상품을 모조리 해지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이런 상품들 대부분 다 백해무익합니다. 굳이 필요하다면 정기보험, 사망보험으로 정기보험만 가입하면 되겠습니다. 무료 장애 보장은요, 바로 국민연금에서 해주니까 필요 없죠. 그 다음에 암보험, 치아보험, 치매보험, 간병보험, 실손보험, 성인병 종합보장보험, 어린이 보장보험, 기타 등등 상품들 모조리 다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기에는 저축보험이라든가 단기납 종신보험이라든가 연금보험 아까 말씀드렸고요. 기타 모든 상품들 모조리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백해무익하다는 말을 제가 드린 이유는요, 그래야 여러분이 금방 이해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재산적 손실이 발생되고요. 얼마 안 되는 극히 미미한 보험금 가지고서 여러분이 현혹돼서 가입한다면 정말로 노후준비, 자산관리에 모조리 다 실패할 수가 있다. 아니, 이런 말도 있잖아요. 거짓골을 면할 수도 없다. 이런 말도 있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잘못된 자산관리로 치닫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증여세, 상속세, 절세자습서, 그 다음에 꼼짝마 금융, 현명한 자녀와 어른을 위한 동물과 자연 이야기 이북으로 몇천 원씩 판매 중입니다. 저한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물도 있거든요. 네 번째, 노후 준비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5가지를 안내해 드리는데 너무나 쉬운 방법을 안내해 드리는 것이죠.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누군가 아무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금융상품 모조리 해지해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효불급한 상품들 모조리 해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금적금이라든가 ELS라든가 ISA, 아니면 비과세 종합저축, 세금우대 분리과세, 아니면 펀드라든가 ELS, 기타 등등, ELF, 여러 가지가 많이 있겠죠. 모조리 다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연금저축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거 전부 다 노후 준비에 있어서 걸림돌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만약에 그런데 이 네 가지를 하지 않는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보험 및 금융사, 부자인 보험 및 금융사와 그 다음에 금융 판매인이나 보험 판매인, 연금 판매인을 위해서 그들의 노후 준비만을 도와주게 됩니다. 자, 이제는 더 이상 지금까지 이웃사랑을 실천했다면요, 실천했다고 한다면 이런 것들 가입해서요, 쓰레기 상품들 가입해서 더 이상 이웃사랑을 실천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신과 부부만의, 가족만의 그런 사랑을 위해서, 실천을 위해서 반드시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이웃사랑하지 마십시오. 혹시라도 부부사랑, 가족사랑을 먼저 완료한 다음에 남는 여유가 있으면 그때 이웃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이웃사랑을 강조한 듯한, 강요한 듯한 이런 상품들 가입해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소시민의 소박한 꿈인 노후 준비를 짓밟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악마나 하는 나쁜 일 아닙니까? 절대로 이런 거 해서도 안 되고 가입해서도 안 되는 거겠죠. 판매해서도 안 되겠죠. 하지만 판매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겠죠. 판매하겠죠. 그러니까 선별해서 가입하지 않고 그 다음에 올바른 선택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은 소비자의 권리이자 의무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노후 준비 잘하는 방법, 이게 핵심이죠. 자, 가족 모두 부부가 됐든 자녀가 됐든 관계없습니다. 국민연금 납입 강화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납입 강화라고 하는 것은요, 이 방법을 쓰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트 김의 납입 강화 전략입니다. 만 18세 이상 고3 자녀부터 임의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반환일시금 반납 반드시 즉시 하십시오. 그 다음에 추납이 있으면 119개월 즉시 하십시오. 바로 7월 달에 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임의 계속 가입을 60세에서 65세까지 5년 동안 또 하십시오. 이 기간 동안에 모든 보험료는 57만 3,300원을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최고보험료죠. 그 다음에 매년 내년도 2026년도 6월 달이 되면 6월 달에 신청하세요. 최고보험료가 7월 달에 바뀌거든요. 또 몇만 원 더 내야 됩니다. 그러면 최고보험료를 계속해서 경신해서 6월 달에 신청하면 7월 달부터 또 1년간 납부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지속적으로 65세까지 한다면요, 여러분은요, 최고의 연금을 받습니다. 어떤 연금을 받을까요? 현재가치 부부라면 500, 600, 700, 800, 1000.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최고보험료 경신하면서 납부한다면 현재 가치로 부부는 1,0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놀라운 거 아닙니까? 1,000만 원이라면 현재 부부의 적정 노후생활비 391만 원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그것보다 2.56배 더 받는 거 아닙니까? 국민연금만으로도 가능하다 이거죠. 그런데 납입하는 돈은 별로 안 됩니다. 57만 3,300원이죠. 그 중에서 사업장 가입자는 혹시 50% 지원받으면 반이죠. 반도 또 소득공제 받는다면 꽤 많은 금액을 돌려받습니다. 사업장 가입자가 아니라 지역가입자는 100% 소득공제 받으니까 더 많은 돈을 돌려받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모든 가입자들은 무료 공짜 장애보장, 사망보장을 최고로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애연금 평생 물가 체증해서 죽을 때까지 받죠. 유족연금도 사망하면 또 평생 물가를 체증해서 최고 죽을 때까지 받습니다. 자, 사망과 장애보장, 장애연금하고 유족연금, 만약에 그 연금보험이나 기타 아니면은 그 보험 상품을 통해서 그 보장을 받았다면요, 매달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을 내도 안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 납입 강화하면 노후보장은 최고의 수익률하고 물가상승률을 반영한 그 체증된 연금액을 평생 지급하니까 오래 살아도 물가가 100% 올라도 아무 문제가 없죠. 근데 거기다가 무료 공짜 장애보장, 사망보장까지 받으니까 이거 금상첨화가 아닐 수 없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국민연금 납입 강화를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스킬들은요, 또 저랑 또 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납을 해야 되는지 또 분납을 해야 되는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또한 보유하고 있는 보험 및 금융상품에 대한 평가 분석을 확실하게 객관적으로 공정하고 냉철하게 해서요, 웬만하면 다 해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가처분 소득을 극대화시켜서 추가의 은퇴자산 확보를 위한 지속적인 투자활동을 전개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은퇴 시점에 엄청난 은퇴자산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은퇴 전후 지속적으로 또 투자를 한다면 효과적이죠. 왜냐하면 국민연금만으로도 충분하게 부부의 노후생활비는 차고도 넘치니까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서 웰빙 시대를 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너무 쉽게 한 다음에 다섯 가지 노후 준비를 한 다음에 자신의 일에 충실하면서 열심히 살면 될 뿐이죠. 직장인은 직장 열심히 다니면 되고 자영업자는 자영업 그 사업을 열심히 부부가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오히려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보험 및 금융상품을 많이 가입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자산관리나 노후준비, 부자 되는 길에 걸림돌만 될 뿐이죠. 절대로 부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맨날 강조하잖아요. 보험사가 없어지지 않는 한 보험 상품을 계속 개발하고 여러분을 유혹할 것입니다. 보험사를 없애야 되겠죠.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렇다면은 주식회사가 아니라 상호회사를 통해서 수익을 가입자한테 돌려주는 이런 제도가 된다면 모든 국민들이 쓸데없는 보험상품, 쓸데없는 금융상품에 가입해서 노후 준비를 모두 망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국가적 비용을 완벽하게 줄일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 아니겠습니까? 국민 모두가 행복 플랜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대로 존치해버리고 방치해버린다면 금융기관만 좋아지고 판매인만 좋아지는 거 아닙니까? 가입자는 모조리 다 희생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자신의 편에서 조언해주고 관리해주는 멘토가 필요하죠. 종합자산관리사입니다. 무언가 팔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한테 공짜 컨설팅으로 유도해서 연금보험이나 팔고 쓰레기 같은 거, 종신보험 팔고 뭐 예금적금 팔고요, 펀드 팔고 뭐 이런 것들, ELS 팔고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가입해서 여러분 절대 부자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줄줄 새는 돈의 낭비만 있을 뿐이고 자산관리, 그 다음에 부자 되는 길, 노후 준비에 걸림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들었다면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복불복입니다. 그러니까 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컨설팅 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복이죠. 정말로 인생은 능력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현명한 선택으로 삽니다. 그 현명한 선택 무엇입니까? 이 방송을 봤으니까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 누가 자기 편인지, 전쟁에서 피아를 구별하지 못하면 필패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자신의 편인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엔 공짜가 없는 것이죠. 절대로 공짜 컨설팅에 속아서 말도 안 되는 상품 가입해놓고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이 생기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 제값 치르고 컨설팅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1을 주더라도 99를 받아가면 최고 아닙니까? 아니면 0.01을 주고 99.99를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그 효율적인 컨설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짜라고 해서, 값이 싸다고 해서 짜장면을 마음대로 먹지 않습니다. 맛없으면 절대 안 먹는 것이죠. 그러니까 맛있는 짜장면을 제값 주고 치러야만 서비스를 받고 최고의 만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산가라면 엄청난 고민이 많겠죠. 이거 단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NGP 플랜이 되겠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3대를 잇는 세금우산 펼쳐드리겠습니다. 3대 100년이 아니고요. 30대 1000년, 300대 만년도 가능합니다. 세미나 안내해 드릴게요. 7월 1일 날 내일도 하지만은 7월 22일 날 화요일 날에는 특별히 서울 북악스카이웨이 북악 그 레스토랑 팔각정 2층 하늘 레스토랑에서 합니다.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참가비는 7만원 받겠습니다. 레스토랑 비가 좀 비쌉니다. 다과 및 음료대가 다 포함이 됩니다. 저한테 입금해 주시고 010-5473-9327로 성함 문자 보내주시면 신청이 완료되고요. 오신 분들은 제 저서에 사인해서 드리거나 아니면 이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북악스카이웨이 전경 좋습니다. 2층에 하늘 레스토랑 팔각정 모습이고요. 밤이 되면 더욱 좋습니다. 낮에도 훌륭합니다만은요. 남산 그 서울 타워의 전경, 야경이고요. 뒤로 가면은 또 평창동 세검정의 야경, 360도 야경 다 가능하겠습니다. 위치는 내비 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택시 타고 와도 되겠죠. 한성대 입구에서 택시 타면 뭐 한 12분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산관리 콘서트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주 토요일 날 오전 10시부터 12시 콘스탄트 김과의 만남의 시간 5만원 입금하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제는 너무나 다양하죠. 은퇴 설계부터 시작해서 상속증여세, 종소세, 건보료, 법인세, 양도세, 절세 전략 다양합니다. 5만원 내고 정말로 여러분도 5천만 원, 5억 이상의 성과 가져가시면 너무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그 정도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서 합니다. 카페는 저랑 관계가 없는데요. 간단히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한성대 입구에서 01번 마을버스 타면 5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모르는 건 저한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요, 노후준비 반드시 성공해야 됩니다. 자산관리 반드시 성공해야 됩니다. 자산이 많다면은요, 투자 및 절세에 성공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공짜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적격 컨설팅을 통해서 최고를 지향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최고를 지향해야만 사람들이나 국민이나 사회가 저열해지지 않습니다. 공짜가 난무한다면, 무경쟁이 난무한다면요, 정말로 사람은 지옥길을 가야 됩니다. 자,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